자, 이제 여러분이 영업을 잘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잖아요.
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뭘까? 우리가 지금 현재의 영업 능력은 어느 정도 될까? 여러분의 영업 능력을 평가하는 것부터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어떤 식으로 평가하면 될까?
기존에 했던 걸 한번 점검해 본 것이
자, 기존에 뭘 점검해야 돼요?
지금까지 해왔던 거.
자, 해왔던 게 뭔데?
제가 갖고 있던 느낌을 교육받으면서 가지고 분석해가지고
오케이. 자, 이제 여러분이 이걸 정확하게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그 순서대로 알아듣기 쉽게 기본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영업을 잘하려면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해요. 영업하는 사람의 마음가짐이 몸으로 나타나고 표정으로 나타나고 언어로 나타나겠죠. 자, 이거를 5점으로 평가를 해요. 5점으로. 자, 그리고 여러분을 움직이게 하는데, 활동을 하게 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또 있죠. 그게 뭘까? 여러분이 목표가 있느냐, 꿈이 있느냐. 자, 꿈이 없는 자 심장이 멈춘 것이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얼마를 벌기를 원하느냐, 얼마나 성장하기를 원하느냐, 이 꿈과 관련된 요소가 여러분의 활동력을 향상시키는데, 활동을 더 많이 하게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꿈에 관련된 요소가 5점 정도로 측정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제가 개발한 나름대로의 평가 방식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영업사원의 영업 능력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A,
뭐라고?
A 발음.
마음가짐에도 예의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자, 상담 기술이죠. 상담을 잘하는 기술이 좋지 못하고 영업을 잘할 수가 있을까요? 없어요. 자, 그러니까 상담 기술을 5점 정도의 점수를 주는 거예요. 자, 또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뭘까?
움직여야 돼요.
습관.
습관.
여러분이 행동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그것도 5점을 줘요.
자, 0점부터 마음가짐이 0점부터 1점, 2점, 3점, 4점, 5점으로 점수를 측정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점수를 측정 한번 해봅시다.
네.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영업을 하는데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빵점이겠죠? 자, 중요한 건 뭐냐? 자, 주목. 자, 중요한 건 뭐냐? 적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자, 하나가 빵점이면 다 빵점입니다.
그렇죠.
오케이? 아무 생각이 없다? 그러면 상담 기술이 아무리 좋다 한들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자, 아무리 많이 뛰어다닌다라고 하더라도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꿈이 있다? 그게 실현될 턱이 없지요. 그러지 않겠어요? 자, 아무 생각이 없다? 빵점이에요. 1점은 뭘까요?
좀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냥 뭘 하긴 해야 되겠는데 안 되니까 근심 걱정만 다분히 많은 상태, 근심 걱정만 많은 상태, 두려움이 많은 상태, 두려움이 나의 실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상태를 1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네.
자, 그럼 2점은? 2점은 뭘까? 이 근심 걱정하는 것보다는 열심히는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아직 두려움이 많은 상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아직 두려운. 자, 3번은? 이게 이제 3번의 영업사원들이 제일 많이 눈에 띄거든요. 그 대부분의 영업사원 중에서 영업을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3번의 유형의 영업사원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3번의 영업사원들은 대체로 열정적이지요.
열정적.
그 욕심이 많다라고 볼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강렬하지요, 대체로. 나는 연봉 1억을 할 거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다니죠. 씩씩하기도 하고. 그리고 고객을 붙들고 얘기하면 말을 많이 하는 스타일? 오케이. 이런 사람이 3점이에요. 자, 4번은? 4점짜리는? 4점짜리 영업사원은 어떨까요?
한번 얘기했네요.
자, 마음가짐이 뭐냐? 상대방을 진정으로 인정하고 상대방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감사할 줄 알고 그 다음에 남을 섬길 줄 아는 이런 감각이 몸에 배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인간 됨됨이가 되어 보이는.
자, 경청할 줄 알고 뭐 이런 사람들. 섬기는 자세가 몸에 배어있는 사람. 예를 들자면 겸손하다 이런 생각이 그냥 눈으로 딱 보여지는 스타일의 사람이 4점이에요. 자, 5점 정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더 한 단계 이게
그 한 단계 위인데 어떤 사람일까요?
따뜻한 사람?
따뜻한 사람. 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많죠. 한마디로.
인간미가 되는 거 열정인 사람.
인간미가 있어요, 여기에도.
사랑?
도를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도를 알고 있는 사람. 도라는 게 뭐냐? 자연의 섭리? 이거를 잘 알고 있는 사람. 그래서 열정적이지도 않고 사람을 일부러 억지로 섬기려고도 안 해요. 근데 그냥 평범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보통 사람의 눈에는 이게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사람은 삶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어요. 저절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거든요. 저절로 모든 일들이 이루어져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사업에 7번 실패했는데 지금은 4천억의 재산가가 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해서 4천억의 재산가가 됐을까? 세상 돌아가는 이치, 사업에 관련된 도를 잘 터득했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지금은 4천억의 재산가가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도 하고 있느냐? 사실은 회장 소리를 듣고 있죠. 회사가 계속 생겨나고 있어요, 지금. 그분한테. 뭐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도가 있는 사람이에요. 영업사원도 진짜 도가 있다? 고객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뭐 때문에 늘어났느냐? 자연의 섭리를 너무 잘 알아서 그 자연의 섭리에 따라서 행동하다 보니까 저절로 실적이 늘어나는 거예요. 말 돼요? 오케이. 자, 이것이 영업사원의 점수예요. 자, 그러면 나의 마음가짐에 관련된 점수는 몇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김창기 몇 점?
3번?
3번, 4번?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감각이 혹시 있지 않을까?
4번. 좀 잘 봐주시는 걸로. <laughs>
오케이. 자, 진의 씨?
저는 2번.
2번. 열심히 하려고는 하는데 아직 열정까지는 나오지 않고 됨됨이도 아직 좀 덜 된 것 같은 거? 도라는 건 잘 모르겠고. 오케이. 제가 보기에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2점 정도? 그럴 가능성이 있죠. 자, 꿈에 관련된 점수는 어떨까요?
연봉 1억을 하겠다 이런 사람 정도다라고 하고 이런 얘기를 자주 하고 열정적이고 적극적이고 이런 사람이 자, 꿈에 대해서 3점 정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뭐가 있느냐? 예를 들자면 꿈 리스트가 있어요. 꿈 리스트가 있어요. 어떤 꿈을 실현하고 어떤 꿈을 실현하고 어떤 꿈을 실현하겠다. 그리고 가끔씩 가끔씩 이 꿈에 대한 것을 자료를 보거나 생각을 해요. 열정적이죠, 항상. 돈을 벌기 위해서. 근데 어떻게 보면 욕망이 많은, 그리고 용기가 좀 있는, 다른 사람보다 많은 스타일의 사람이겠죠. 4점 정도 되는 사람은 어느 정도 될까요? 성공소설이 있고 매일 꿈 실현을 위해서 성공소설을 매일 읽는 사람. 자, 그리고 나는 꿈이 실현될 거다라는 확신이 자기 몸속에 있는 사람이 4점 정도 되겠죠. 청사진이 그려져 있어요. 자기 미래에 대한 청사진이 잘 그려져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매일 생각해요. 아니면 매일 글을 읽거나. 그런 사람이 4점이겠죠. 5점은 어떤 사람일까요? 5점은 어떤 사람?
통장.
5점은 이미 되고 있는 중, 여유도 있지만 잘 만들어지고 있는, 역시 그 사람에게 뭐가 있어요? 내 꿈은 실현될 수밖에 없다. 왜? 나는 자연의 섭리를 따라서 제대로 행동하고 있으니까 실현이 될 거다. 안 될 이유가 없다. 이런 느낌 속에 있는 사람이겠죠. 뭐가 있다고요? 5점 정도에 있는 사람은 도가 있는 사람이에요. 깨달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상담기술도 마찬가지고, 자, 습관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행동을 많이 한다? 이런 습관이 꼭 있어야지만 성공하는 게 아니라고. 도가 있으면, 습관에 도가 있으면 사실은 저절로 결과가 이루어지겠죠. 자, 2점짜리 영업사원은 꿈 가끔씩 생각하는 사람, 리스트가 없는 사람, 글쎄 좋아지겠지? 열심히 살다 보면 좋아질 거야 이러는 사람,
대부분
이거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 오케이. 제일 재미없는 사람은 누구예요?
아무 생각 없는.
꿈이 없는 자예요. 오케이, 이해돼요? 자, 김창기 몇 점?
3점.
3점. 오케이. 진희 씨?
저는 3점.
3점. 오케이. 자, 성공소설 쓰라고 그랬지요? 이거 읽어요? 이거를 제대로 써놓고 제대로 읽어야 돼. 그러니까 3점인 거야. 매일 읽어야 돼. 매일 읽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두 가지 점수가 판단이 됐지요? 자, 상담기술 한번 얘기해 볼까요? 아무 생각이 없다 1점. 자, 상담기술 1점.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1점이에요. 단순한 몇 가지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 2점이겠지요. 오케이? 자, 3번은 어떨까요?
책이에요.
열정적인 자세를 그 모습이 보여지긴 하는데 자기중심적인 설명. 오케이? 나름대로 기운이 있어요. 3점이라고 보겠죠. 4점 정도 된다라고 하면 뭐가 있는 사람? 스핀과 FAB 정도, 그 다음에 거절 극복하는 요령이나 클로징하는 요령들이 몸에 잘 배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4점 정도 되겠죠. 제가 스핀이나 FAB나 거절 극복 화법이나 이런 걸 쓰는 걸 보면 4점은 되거든요. 오케이. 5점은 그런 걸 안 해도 고객이 축축 빨려 들어오고 저절로 그 설득이 되고 매력이 넘치고 그냥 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사람? 그 사람이 5점이겠죠. 뭐가 있다고 그 사람한테? 도가 있어요. 여백을 가지고 있는데 쭉 끌려 들어오는. 자, 그 사람이 5점이에요. 보통 사람 눈에는 잘 안 보여요. 자, 이건 몇 점인 것 같아요? 자, 여기도 도가 있다. 자, 김창기 몇 점?
3점?
3점. 오케이. 진희 씨?
저도 이런 게 맞습니다.
3점. 오케이. 그 다음, 습관에서 볼까요? 습관에서? 습관에서. 고객을 만나는 숫자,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잘 다루어지고 있느냐라는 것이 중요하겠죠. 하루에 매일 매일 고객을 만나는 숫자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다. 열정적인 사람은 매일 열심히 활동을 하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뭐 하루에 2명을 만난다거나 5명을 만난다거나 이걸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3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신규 고객이나 기존 고객을 잘 관리해서 고객이 늘어나게 인위적으로 활동하는 사람, 고객이 저절로 늘어나게 활동하는 사람, 관리를 해서 늘어나는 사람, 이 사람이 4점이죠. 오케이? 5점은 어떤 사람일까요? 관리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고객은 늘어나요. 뭐가 있어?
도가
도가 있어. 무슨 도가? 고객이 저절로 늘어나게 할 만한 도가 있는 거예요. 내가 관리 안 해도 고객은 와요. 저절로. 뭐 때문에? 도가 있으니까 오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줄 서서 먹는 식당이 있다? 도가 있기 때문에 줄 서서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남들이 하지 못하는, 남들이 개발하지 못한 상품을 개발했을 거고, 자, 그리고 고객이 왔을 때 고객한테 인간적인 매력을 풍기게 해주거나 이 가게의 매력을 느끼게 해주거나 이런 걸 만들어 놓으니까 고객들이 계속 소문을 내면서 고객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절로 고객이 늘어나는 상태가 되죠. 5점이죠. 자, 이거는, 자, 1번은 연락 오는 고객만 상담한다. 이거 아무 생각이 없다. 자, 이 사람은 열심히 만나려고 하는데 생각만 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만나는 숫자가 이 3번보다는 적다. 오케이. 자, 김창기 몇 점?
3점.
3점. 자, 진의식
2점.
2점. 오케이. 그럼 점수를 어떻게 계산해요?
자기 점수 3점에 대한 거.
자, 3점 곱하기 3점 곱하기 3점 곱하기 3점? 그럼 몇 점이에요? 3, 3은 9, 9, 9, 81점. 81점. 김창기 81점. 진의식 2점, 3점, 3점, <clears throat> 2점. 2는 4, 3, 3, 9, 9, 4, 36, 36점. 자, 점수를 가지고 자, 여러분의 수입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얘기해줘요?
네.
자, 81점 정도 되면 보험설계사로 봤을 때, 자, MDRT 정도 되는 사람, 연봉이 7천에서 1억 정도 되는 사람. 자, 81점 정도가 많아요. 영업을 잘하는 사람 중에 제일 많이 보이는 사람 81점. 그런데 아주 훌륭한 것은 아니다. 진의식 36점, 그냥 한 연봉이 5, 6천 정도 된다? 이 정도의 사람이에요. 자, 그러면 4점 곱하기 4점 곱하기 4점 곱하기 4점이다. 몇 점, 점수가 몇 점일까요? 256점. 4개가 4점이다. 256점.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수입이 생기느냐? 연봉 한 2억 이상.
2억 내지 3억 정도 되는 사람. 보험회사로 말하면 COT 정도 되는 사람. 자, 5점 정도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이미 자리를 잡은 사람, 이미 자리를 잡은 사람, 잘 자리 잡아가고 있는 사람, 도가 있는 사람. 뭐 1년의 수입이 10억 이상, 뭐 5억 이상, 6억 이상 이렇게 생기고 있는 사람. 자, 4천억의 재산가, 회장 소리 듣는 사람. 그런데 인품까지 갖춘 사람. 그 사람이 250, 자, 요 사람이 몇 점이냐? 5가 4개면 몇 점일까요? 625점. 오케이. 자, 여러분의 점수를 키우면 여러분의 수입도 늘어날 겁니다. 625점까지 가자 이거죠. 그러면 연봉 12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가 저한테 그 꿈에 대한 얘기를 들었죠. 1단계 꿈, 2단계 꿈, 3단계 꿈 얘기를 들었죠. 3단계 꿈이 됐다. 625점 정도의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제 책에다가 그렇게 써놨죠. 영업력 하나로 천하를 평정할 수 있다 이렇게 써놨거든요. 625점 정도가 되면 여유를 부려도 인생은 잘 돌아갈 거예요. 수입도 연봉 12억이 넘어갈 겁니다. 여기까지.